일본에서 홍국이라고도 불리는 붉은 누룩 성분의 건강보조식품을 먹은 뒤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다섯 명으로 늘어나는 등 관련 피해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입원 환자도 백여 명에 달하는 데다 심지어 대만 등 해외로까지 사태가 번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진이 해당 건강보조제고요. 현재는 회수 명령이 내려진 상태인데 우리나라로 정식 수입되던 제품은 아닙니다. 다만 고바야시 제약사에서는 붉은 누룩 원료를 공급하기도 한 만큼 해당 원료를 이용한 제품들에 대해서도 우려가 큰 상황인데요. 이에 식약처에서는 수입자가 일본에서 붉은 누룩을 원료로 하는 식품을 수입하는 경우 매번 해당 제품이 고바야시 제약에서 원료를 공급받지 않았음을 증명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다만 해당 제약사에서 붉은 누룩 원료를 공급받은 제품이 밝혀지면서 일본 내에서는 회수 대상 제품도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일본 내에서 회수 대상 제품으로 지정되는지는 식품안전나라의 해외 직구 식품 올바로 누리집에서 찾아볼 수 있고요. 혹시나 해외 직구로 건강기능식품 등을 구입했는데 건강상의 피해가 발생했다면 국제거래 상담 항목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확하고 올바른 정책 정보 전해드렸습니다.